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오늘 정말 큰 축복 받았습니다.
오늘 정말 큰 축복 받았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할까요? 성경에서 말하는 내가 진짜 나다.
성경에서 말하는 내가 진짜 나다.
성경에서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다 내게 있다.
성경에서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다 내게 있다.
성경에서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다 내가 할 수 있다.
성경에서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다 내가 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여러분의 정체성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의 기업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이 그 기업 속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 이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거울은 오늘 말씀을 보니까 거울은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거울 보고 나오셨죠? 남자들은 안 봤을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여성들은 거울을 보고 아마 화장을 하고 나오셨을 거예요. 거울 앞에 있는 나는 바로 거울이 보여주는 내가 바로 나입니다. 거울 속에 있는 내가 바로 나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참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거울입니다. 거울을 여러분이 보고 있지만, 보고 있을 때에 거울 속에 뭔가 이렇게 비친 것이 뭐 오물이 얼굴에 묻어 있다거나 코딱지는 코 안에 있을 때는 흉이 되지 않잖아요. 맞죠? 그렇지만 코딱지가 뭐 이마에 붙어 있으면 이게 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얼른 그거를 닦게 되죠. 맞죠? 그것처럼 거울 속에 비춰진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인데요. 하나님 말씀은 정확하게 여러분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접근할 때에는 수건을 벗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생각, 짧은 생각, 여러분이 아무리 생각이 길고 뭐 세계적으로 일류인 대학원을 나오고 박사를 받고 뭐 대단한 일을 했을지라도 그걸 다 벗으셔야 돼요. 아멘. 다 벗고 성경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다 내려놓고 성경을 보셔야 합니다. 아멘. 그럴 때에 성경에서 딱 비춰지는 모습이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만일에 여러분이 성경에 비춰진 것이, 말씀하는 것이 내 모습과 다르면 얼른 그 수건을 벗으시면 돼요. 교만함의 수건도 벗으시고, 할렐루야, 죄악의 수건도 벗으시고, 가난의 수건도 벗으시고 질병의 수건도 벗으시고 불움함의 그런 수건도 다 벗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율법의 수건을 벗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면 복을 주고 무엇을 하지 않으면 복을 빼앗아가는 그런 째째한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복을 다 주셨습니다. 믿어주시면 두 손 들어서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멀리 계신 분들도 한번 두 손 들어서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도 같이 하면 좋습니다. 거울은 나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따라서 거울은 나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거울은 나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그래서 그 거울에 비춰진 그 모습이 진짜 당신입니다.
아멘.
다른 사람이 서 있는데 여러분이 비춰지진 않죠. 거울에 비춰진 그 모습이 바로 여러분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거울을 계속 들여다봄으로써 우리 옆 사람 한번 들여다봐봐요. 한번 들여다봐. 예, 많이 들여다보세요. 들여다봄으로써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돼요. 여러분, 시집 장가가면 사람들이 닮는다고 그러죠. 그러죠. 그죠? 한 10년 살면 닮았어 그래. 제가 가만히 생각해봤어. 아니, 원래 생기기를 다르게 생기고 나온 모든 게 다른데, 만든 시도 다르고 배도 다 다른데 어찌 우리 삶은 닮아질까? 그랬더니요, 이 거울의 원리인 것 같아요. 보면 닮아요. 옆 사람한테 보면 닮아요.
보면
여러분이 가난을 계속해서 보십시오. 여러분은 수년 내에 알거지가 될 것을 내가 예언합니다. 여러분, 부를 계속 보십시오. 여러분은 수년 내에 거부의 자리에 올라있는 모습을 제가 예언을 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건강을 계속 보십시오. 수년 내에 여러분은 한 500살 정도 살 정도의 건강을 갖게 될 것을 제가 감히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계속 들여다봄으로써 그와 같을 것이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셔요.
아멘.
거울을 계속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처녀 총각들이, 총각은 아니네? 총각도 그러나 처녀들이, 아줌마들이 거울을 계속 들여다보면 거울 속에 있는 모습이 자기 모습 그대로 닮아와요. 자꾸 자기를 고치니까. 맞죠? 네. 그래서 눈이 내려온 사람은 눈꼬리가 좀 올라가도록 화장을 할 것이고, 광대뼈가 쑥 꺼진 사람은 광대뼈가 좀 나온 것처럼 화장을 할 것이고, 맞죠? 맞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거울을 들여다봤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모들이 시집갈 때 예전에 제가 어릴 때 보니까 거울을 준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거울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어머님이 시집 올 때도 거울 요만한 거 하나 있던데 그거 애지중지 오래 쓰시더라고요. 그 깨진 거울이라도 보면 아주 예전에는 조그만 거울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유리가 귀했던가 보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늘 보고 그걸로 화장하고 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 예뻐져요.
거울을 보면 예뻐져요.
거울을 보고 나서 예전보다 더 미워지는 사람은 그 화장술이 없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예전보다 믿음이 없어졌다. 그거는 율법의 수건을 썼기 때문에 그래요. 도덕의 수건을 썼기 때문에 나빠져요. 여러분이 수건을 벗은 상태로 거울을 보게 되면 분명히 여러분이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거울을 계속 들여다봄으로써 그와 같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여다봄으로 하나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할 것이다. 좀 심한가요?
아멘.
아닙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아멘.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아멘.
근데 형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이지요. 거울을 들여다보지 않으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나게 하는 것이죠.
아멘.
맞습니까? 여러분 이미 빛입니다. 빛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미 소금입니다.
아멘.
소금이 되려고 노력하고 애쓸 필요는 전혀 없어요.
아멘.
다만 여러분은 소금인데 그것이 녹아지느냐 녹지 않느냐, 그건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래요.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아멘, 맛을 잃어버리면 밖에 버리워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소금 어디서 만들어내죠? 내가 어제 들은 얘기인데 저도 몰랐어요. 바다에서 만들잖아요. 근데 원래 소금은 땅에서 나오는 거래요. 그 소금 광산이 있다네요. 근데 그 광산에서 나오는 소금도 못 먹는 소금이 있거든요. 그거는 길에다 깔아요. 우리나라에 그 소금 들여가지고 제설 작업해갖고 지금 잘못돼가지고 막 말이 많던데 길에 깔아요. 맛을 잃어버린 소금은. 한번 딱 나는 소금입니다.
나는 소금입니다.
네, 근데 맛을 잃어버려서 얼른 거울을 들여다봐야 돼요. 맛을 내려면.
아멘.
아멘. 여러분이 삶이 오르락 내리락 하십니까? 성경은 우리의 삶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만 갑니다. 우리는 위로만 올라갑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눈 내리깔지 말고 위로 뚝 이렇게 뜨십시오. 할렐루야. 한번 떠봐요. 뚝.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래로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소금은 모든 것을 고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무리 배추가 싱싱하고 열무가 싱싱하고 까불어도 소금 쫙 뿌려놓으면 쫙 골골해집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일이 안 되고 어쩐다, 뭐 잘못된 것이 막 우죽 좀 일어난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쫙 들여다보고 있으면 할렐루야, 그것이 평편해집니다. 대로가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서 진짜 여러분이 누구인지 발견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옆 사람한테 하나님의 말씀에서 당신을 발견하세요.
하나님 말씀에서 당신을 발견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을 발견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대로 변모될 것입니다.
아멘.
거울을 들여다보면 그 형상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아멘.
하나님과 같은 능력으로 여러분이 변해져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미 우리는 받았지만 나타내야 되겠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거울에 비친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아멘.
한번 따라해봐요. 거울에 비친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거울에 비친
성경에서 말하는 내가 나입니다.
아멘.
옆 사람한테 성경에서 말하는 너가 너야.
성경에서 말하는 너가 너야.
나도 알고 있어?
나도 알고 있어.
근데 왜 안 들여다봐요? 안 들여다보니까 모르는 거죠.
아멘.
안 들여다보니까 모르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개뿔 말씀도 모르면서 기도만 죽다 하는 사람들이 가장 무서운 거야. 받았다는 게 많아, 그 사람들은. 99.999%가 다 뻥이야. 엉뚱한 말만 가지고 막 얘기를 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훨씬 효력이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거울에 비친 모습 여러분 보시면 돼. 집에서 거울을 볼 때마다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모습이 딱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다는 거죠. 그쵸? 여러분이 거울을 볼 때 거울에 비치는 모습이 여러분의 눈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 여러분을 고쳐요. 맞습니까?
아멘.
그렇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볼 때 여러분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그럼 얼른 수선하세요.
아멘.
얼른 수선하세요. 여러분 화장이 별겁니까? 얼굴 수선하는 거지요. 좀 깨놓고 이야기하면 곱상하고 우아하게 이야기하니까 그렇지. 화장이 별거예요? 수선하는 거지. 아, 제가 말 틀리게 했어요. 여성 여러분은. 예쁜 얼굴을 더 예쁘게 수선하는 거지. 어쨌거나 고쳤으니까. 뭐 여성분들이 일어날라. 나는 절대 여성 폄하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남자들이 여성이 없으면 어디서 나왔습니까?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없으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물론 하나님 다른 방법을 하셨겠습니다만 다른 방법은 없었으니까 그 방법밖에 없으셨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은 하나님의 거울은 여러분을 보면 하나님은 언제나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여줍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거울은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여줍니다.
네. 내가 아무리 못나고 어리석은 그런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대답하고 있어도 하나님은 항상 내 모습을 영광스럽게 보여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멘. 기드온이 그 처자식 먹이 살리려고 그 포도주 틀에 들어가서 밀을 타작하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모습을 기드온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너는 용사야. 그래서 너는 용사야.
나는 용사야.
너는 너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그렇게 헤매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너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 나라를 지킬 용사야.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기드온에게 기드온을 보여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이 와, 내가 이렇게 위대하단 말인가? 이렇게 놀라게 될 것입니다. 물론 놀랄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들은 더 위대한 분이지만, 왜?
아멘.
원래 위대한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멘.
그렇지만 인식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계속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입니다, 여러분.
아멘.
할렐루야. 이 거울은 여러분의 정체성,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도대체 누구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업, 와, 내가 막 이런 걸 가지고 있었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막 이런 일을 할 수 있어. 이걸 보여주는 게 하나님의 거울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런 것들은 예수 안에서 여러분이 누구인지, 하나님 말씀 보면 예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예수 안에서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대단한 걸 가지고 있다.
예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왜? 하나님이 하늘은 하나님의 것이라도 땅은 누구 거예요? 너희들 것이다. 땅은 내 거야.
땅은 내 거야.
여러분 땅은 여러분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회사는 여러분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직장은 여러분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대장이에요.
아멘.
그래서 바로도 요셉에게도 그랬고 다니엘에게도 그랬고 보면 항상 왕들이 하는 말이 어떻게 했어요? 나는 이름뿐이야. 네가 다 해먹어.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말을 듣습니다.
아멘.
한번 합시다. 내 직장에서 내가 빠지면 나의 직장 무너져.
내 직장에서 내가 나의 직장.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세요.
아멘.
교만이 아닙니다. 아멘. 이 사업은 나밖에 할 사람이 없어.
나밖에 할 사람.
이런 자부심을 가지세요.
아멘.
왜? 여러분은 여러분의 세상에서 여러분이 왕이에요.
아멘.
여러분보다 높은 사람은 없어요.
아멘.
예를 들어 구두를 닦는다고, 구두를 한번 닦는다고 합시다. 저는 군대 가서 구두를 못 닦았어요. 제가 원래 구두 손재주가 참 맹이었던가 봐. 광 나는 구두도 내가 닦기만 하면 광이 죽어. 그러니까 저는 소대장님의 전령이었는데 아무 구두를 안 닦아. 먼지만 털고 나면 광은 고참들이 다 내줘. 워낙 못하니까. 워낙 그런 걸 못했어요. 그건 잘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네, 구두를 닦으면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닦길래 저렇게 광이 나는 거야? 그 선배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어디 계시나 모르겠네. 그분이 사과를 갖다가 새카맣게 광을 내는데 정말 까무라치기 직전이에요. 누가 보면 이건 뭐 아프리카에서 나온 사과인가 할 정도로 까만 사과가 바짝바짝바짝바짝 하는데요. 아까워서 만지지를 못하겠어요. 그렇게 광을 잘 내요. 그러니까 이분은 아마 구두 닦기 회사를 차렸으면 아마 세계 유람 다니면서 아마 샀을 것 같아요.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잘해요. 우리는 탁월한 사람입니다. 나는 탁월한 사람입니다.
나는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그런 눈에 보이는 일만 잘한다고 탁월한 것이 아닙니다. 방금 제가 구두를 못 닦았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래서 저는 탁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잘 닦는 분이 더군다나 고참이 내 일을 대신해 주니까.
아멘.
여러분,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탁월해요. 아멘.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이 하는 일 중에서 그걸 탁월하게 어떤 물건을 못 만든다고 해가지고 낙심할 게 전혀 없다는 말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호의가 임하면, 뭐가 임하면요?
호의가
호의가 임하면 하나님이 그런 분을 여러분을 섬기도록 합니다.
아멘.
저는 그때는 물론 예수를 안 믿었을 때였어요. 그렇지만 제게도 그때 세상적인 호의가 임했었죠. 왜냐하면 내가 고참들이 보기에 참 예쁜 짓을 했거든요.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짓을 하시면 하나님의 영께서 너무 기뻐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이 너무 기뻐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에 권세가 붙습니다.
아멘.
제가 얘기를 할게요. 저는 구두를 못 닦고 날마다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과를 광내는 그런 고참이 거의 왕고참이었어요. 그때 그분이. 근데 내 대신해서 늘 소대장 구두를 닦아줘. 그때만 해도 고참은 소대장도 함부로 안 건드릴 때거든요. 세요, 고참들이. 왜? 군대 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더군다나 포탄을 까는 부대니까 이 고참들에게 소대장을 밉보이면 포탄이 딴 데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왜? 공부만 하는 사람과 실제로 그 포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과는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제가 하사 분대장님이 하사였었는데 그분이 술에 취해가지고 개머리판을 총을 거꾸로 잡고 총대를 잡고 개머리판으로 막 고참들을 후드리고 막 이렇게 다녔어요. 그때 제가 어떨결에 이쪽 침상에서 저리 날아가가지고 그 분대장님 확 끌어안고 둥글어서 내가 그걸 뺏었어요. 나도 모르게 어떨결에. 그래가지고 말년 그 졸업하시는 그분이 안 맞았어.
그것을 보고 그 나의 모든 고참들이 저 녀석은 자기 고참을 위해서는 목숨을 내놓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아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랬더니 자, 내 고참에게 예쁨을 받았더니 그 고참이 내 모든 하는 일을 다 해줘. 저는 군대에 있을 때 구보를 못했어. 달리기를 못했어. 내가 왜 달리기를 못하는지는 우리 어머님 살아생전에 찾아뵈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왜 달리기를 못하는지. 근데 저는 군대를 갔다 왔어요. 말년 완전히 채우고 나왔습니다. 한 지금 군대 생활보다 2배 정도 한 것 같은데 거의. 근데 저는 구보를 못해요. 10km 군장인데도 이걸 들고 뛰면 2km만 뛰면 다리가 안 떨어져. 그렇게 군대 훈련을 받는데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호의를 받고 나니까, 내 상사에게 고참에게 호의를 받고 나니까, 야, 오일병 너는 근무서. 그리고 내가 미안해서 아 그래도 뛸게요. 그러면 야 마 바꿔. 야 김상병 빨리 근무 바꿔. 그러고는 보내놓고 들어오라고 전화해요. 위병소에다가 그거 바꿔줘. 그러고는 그 위병소 대장이 또 우리 그 내후반 그 친구여가지고 야 지금 바꿔 올려보낸다. 근무소 바꿔라. 그래가지고 저는 구부를 별로 안 했어요. 물론 한번 하다가 쭉 밟아가지고 막 오줌 싼 적도 있죠. 죽으라고 막 짓밟아가지고. 그렇지만 그런 예쁜 일을 하고 나니까 놀랍게 호의를 입게 됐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가 예쁜 짓을 한다고 더 큰 호의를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럼 다시 우리 여러분 율법으로 돌아갑니다. 헷갈리죠? 하나님께 딱 붙어있으면 사단이 여러분에게 힘을 못 쓴다는 것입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딱 붙어있으면 여러분 속에 있는 거울을 들여다보시면 여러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활성화된다는 뜻입니다. 이미 모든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있고 할렐루야, 모든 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쓰지 않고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거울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내가 누구인지 자꾸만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렇게 말씀하십시오. 나는 위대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과 같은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는 주님께 가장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내게는 영생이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기도한 것마다 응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이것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나는 많은 사람들을 돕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 돈이 없어서 꾸러 다니는 사람이면 꿈을 꿀 때 이런 꿈은 꾸지 마세요. 내일 아침에 누구한테 가서 전화하지? 꿈 꾸지 마세요. 구차한 꿈 꾸지 마세요. 이 꿈을 꾸세요.
내가 이 돈을 누구한테 갖다 주지? 그럼 내가 이 돈을 누구한테 갖다 주지?
내가 이 돈을 누구한테 갖다 주지?
이 꿈을 꾸세요.
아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둑질을 하는 자는 도둑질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둑질을 하는 자는 남에게 주도록 일을 해라. 줄 수 있는. 남에게 주면 도둑질 않습니다.
아멘.
성경은 도둑질을 근절하라고 하지 않고요. 일을 하라 합니다. 그러면 남한테 준다고 합니다. 도둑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빡세게 거울을 보고 할렐루야, 후 탁이라도 괜찮아요.
아멘.
먼지 쌓인 성경도 괜찮아요. 그것도 없는 사람이 있으니까 훅 털어내고요. 당장 읽어보세요. 아멘. 읽기가 뭐 하신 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백 기도지 보면 거기 성경 추려놓은 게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하셔도 좋고요. 1년 성경 읽기 하셔도 좋고, 그것도 힘들다. 2년 한 번 읽기 하셔도 좋고. 아멘. 성경을 보면서 내가 도대체 누구인지 여러분, 아멘. 그리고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으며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체성을 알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뭘 갖고 있는지, 내 기업이 어떤 것인지, 내가 거지새끼인지 왕의 자녀인지, 아멘. 내게 이런 유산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아멘. 내게 어떤 능력이 있는지, 나는 그거 할 수 있어. 아멘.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고 여러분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아멘.
거울을 보고 화장을 고치는 것처럼 여러분을 바꾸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여러분이 선포하면 됩니다.
아멘.
행동을 안 하고 선포만 하는데 선포가 행동의 초기 단계입니다.
아멘.
아멘. 선포하면 실제로 행동할 능력이 생겨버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능력이 생길 때까지 부지런히 큰 소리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나는 탁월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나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나는 아름다운
나는 탁월한 존재입니다. 나는 능력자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정복자보다 나은 자입니다.
정복자보다 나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인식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냐면, 와, 넌 너무 탁월해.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넌 날 닮았어. 아멘. 우린 주님 닮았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졌으니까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그 이미지가 여러분 가슴속에 남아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는 것처럼 여러분이 똑같이 여러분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 여러분을 낮추는 말을 하거든 듣지 마십시오.
거기 마음 상한다는 것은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영향받지 마십시오.
아멘.
여러분을 낮추는 말을 하거든 듣지 마십시오. 마음 상했다는 것은 뭐라고요? 영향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여러분 낮추거든 나는 정복자보다 나은 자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어떤 비하하는 말도, 여러분을 비하하는 표현도 그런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바로 이것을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바입니다. 할렐루야. 계속 들여다보십시오. 계속 들여다보십시오.
계속 들여다보십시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분이 만드신 그분의 솜씨다.
아멘.
특별한 존재다고 에베소서 2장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아멘. 그래서 인간의 부정적인 사고나 부정적인 그런 의견을 가지고 여러분의 가치를 매기지 마십시오.
아멘.
나는 이 땅에 놓고 세상을 살 수 없어. 이 땅에만 정말 하지 마십시오. 나는 주님이 이 땅에서 누리셨던 것은 나도 다 누릴 수 있어.
아멘.
이렇게 하십시오. 생각을 하십시오.
아멘.
나도 그분이 하셨던 것은 나도 다 해. 이렇게 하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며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의 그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나타난 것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절대 낙심하지 마세요. 끝까지 거울을 보고 나는 바로 주님이 말하는 그 사람이야. 시작.
주님이 말하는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모습이 담겨있는 사진첩을 주셨어요. 자, 자기 자신의 사진첩을 한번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자기 자신의 사진첩을 흔들어 보세요. 자기 자신의 모습이 담긴 사진첩, 사진첩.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핸드폰에 성경이 들어있으면 그건 사진첩이야.
아멘.
그거는. 근데 그걸 늘 봐야죠. 자, 흔들어 보세요.
아멘.
이것은 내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이다.
그게 여러분 사진첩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모습이 담긴 사진첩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나간 과거, 흘러간 과거에 대한 사진첩은 가지고 있지만 미래가 담겨있고 현재가 담겨있는 여러분의 사진첩을 왜 등한히 하십니까? 거기에 담겨있는 미래는 이제는 여러분에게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아멘.
사진첩을 소중히 여기세요. 옆 사람한테 사진첩을 소중히 여기세요.
아멘. 사진첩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거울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계속 거기 머물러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야고보서입니까? 온전한 법을 주시하는 자는 그 행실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진첩을 주시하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은 복을 받는데요.
아멘. 이것이 야고보서 1장 25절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건강은 내게 있습니다.
건강은 내게 있습니다.
부는 내게 있습니다.
부는 내게 있습니다.
승리는 내게 있습니다. 나는 나눠주는 자입니다.
승리는 내게 있습니다.
나는 복덩어리입니다. 나는 복의 언약궤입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여러분이 복의 언약궤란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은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은 늘 병원에 약국에 다 돈 갖다 바쳐야 되지 말씀으로 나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아멘.
말씀을 따라 살 것을 선포하십니까?
아멘.
아멘. 할렐루야. 시간 성경 받으라. 우리 찬송.